자, 이번 시간에는 모달 레이어 팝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달 레이어 팝업은 일반 팝업인데, 팝업인데, 네, 팝업이 뜨면 바깥에 있는 쪽은 하나도 자, 컨트롤하지 못하게 마우스로 클릭하거나 하지 못하게 만들고 오직 이 타이틀, 타이틀만 보고 그냥 닫기 버튼 눌렀을 때 해제가 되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modal만 빼면은 일반 팝업이랑 똑같아요. 일반 팝업에 에 해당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그 modal만 빼면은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모양하고 크기 사각형이고 그 다음에 어, 가운데 오는 경우가 있죠. 왼쪽 정렬인데 왼쪽 정렬은 뭐 여기 그냥 요, 요 어, 여기 한 여기 백이고 백이십에 어, 이게 사백이니까 어, 한 이게 한 뭐, 뭐 커도 한 오백 정도, 오백 정도 보고 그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에, 잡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한 삼백오십 정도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고, 가운데 오는 경우, 자, 이거 같은 경우는 가운데, 가운데 오는 경우죠. 그래서 가운데 오는 경우는 전체 브라우저에서 가운데 위에 높이만, 높이만 어, 한 백이십 정도만 잡으면 될 것 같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한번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지난번에 했던 소스가 있으니까 거기에서 얹혀서 같이 한번 어, 이거를 음, 취소하고, 자, 이렇게 여기, 여기, 네, 여기서 자, 일단은 여기에 예, 랩 부분에 같이 여기 안쪽으로 만들지 말고 해도 되고, 보통은 그냥 바깥쪽에, 이거 바깥쪽에 띄우는 거니까 일단 요 랩 부분 위쪽이나 아래쪽에다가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거는 modal, modal이 있겠고요. modal 안쪽에 이제 팝업이 뜨니까, 자, 팝업이 뜨니까 팝업으로 만들면 되죠. 그렇죠? 다만 이제 그 그냥 팝업인 경우, modal이 아닌 경우는 요걸 이런 거는 지워야 되겠죠. 이 안쪽에 이제 뭐 타이틀 같은 경우 좀 되겠죠. 에이치 투로 해가지고 뭐 타이틀 되겠고, 뭐 그다음에 내용들이 이제 붙어오는 거니까 내용들을 쭉쭉 쓰면 되겠고, 내용들 다 끝난 다음에는 어, 버튼, 버튼, 버튼이 하면 되겠네요. 버튼 해가지고 뭐 보면은 뭐 닫기, 닫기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물론 여기 뭐 내용들은 여러분들 뭐 에이치티엠엘하고 씨에스에스로 하면 되는 거니까 이건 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하고 그 다음에 씨에스에스 넘어와서 하면 되겠죠. 여기 자, 역시 그 랩 위쪽에다가 modal, modal, modal이라고 오고 그 다음에 그 밑에 팝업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오는 것들을 어, 우리가 어, 쭉 잡아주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크기랑 위치, 크기랑 위치를 잡는 게 제일 중요하죠.
자, 일단 이거는 켜놓고, 자, Bracket은 계속 실시간으로 우리가 보면서 할 수가 있어서 켜놓고 일단 이렇게 왔는데 위치랑 크기를 한번 잡고 하는 게 낫겠죠. 자, modal 해놓고 일단은 이거는 modal이니까 폭. 자, 폭은 백 퍼센트. 그 다음에 높이, 높이도 백 퍼센트. 그 다음에 어, 위치, 위치, 위치는 포지션, 포지션은 fixed 되겠고, 그 다음에 컬러 값이 와야 된다. 컬러 값, 컬러 값이 오는데, 자, 이렇게 하면은 전체 화면이 다 쓰여지는 거고, 컬러 오면서 불투명도까지 줘야 되니까 백그라운드 하면서 백그라운드 하면서 R, G, B, A, red, green, blue, 알파, 알파 값까지 주어지겠다. 알파 값 전부 다 영, 영, 영 주고 알지비가 다 영이란 얘기는 새까만 색으로 온다는 얘기입니다. 새까만 색으로 오고 나머지는 한 영 점 오, 이게 그러니까 불투명도예요. 영에서 일까지 중에서 선언해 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그죠? 깔리긴 깔렸는데 어떤 건 뒤로 들어가고 어떤 건 앞으로 나오고 이렇게. 맨 앞으로 나와야 되니까 Z index 값 줍니다. Z index. 이 정도면 좀 되겠죠? 구십구? 이렇게 완전히, 그 다음에 타이틀, 팝업만 좀 조절하면 되겠는데, 자, 여기서 팝업은 일단은 얘도 폭, 아이고, 윈도우가 아니라 폭, 음, 오백 정도 px, 그 다음에 height, height는 삼백오십 px, 그 다음에 위치, 위치는 top 위에서 한 백이십, 아까 얘기했듯이 백이십 px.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해야 되는데, 가운데 정렬 이름 지난번에 그 전체 화면에 가운데 있는 거 했었죠? 그거랑 똑같이 아, 이게 음, 가운데 정렬 기준은 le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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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ft 오십 퍼센트 가운데부터 시작하고 전체 가운데 얘가 width가 오백이니까 이백오십, 마이너스 이백오십만큼, 자, margin left를 마이너스 백오십 px만큼 주면은 가운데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포지션 또 빠졌네. 포지션은 absolute, absolute 들어오고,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 백그라운드 그냥 컬러, 백그라운드 컬러는 샵 흰색으로. 자, 그러면은 대략 이렇게 지금 들어왔고요. 어, 여기 이제 이쪽에 위치해야 되니까 그 작업도 좀 같이 하고, 어, 이게 이제 너무 바깥쪽에 붙네요. 마진도 좀, 아니, 패딩을 좀 붙이고, 자, 여기다가 패딩, 패딩은 한 오십 피엑스. 그 다음에 음, 테두리, 테두리는 border, border를 갖다가 일, 오 픽스에 오 픽스에 solid, solid 색깔은 음, 까만색. 그러면은 이렇게 됐습니다. 너무 많네요. 상관없고 여러분들이 조절하면 되겠죠, 이거. 자, 그래도 좀 그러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팝업에 팝업에 있는 팝업에 있는 버튼 버튼을 갖다가 좀 조절해 봅시다. 일단은 크기, 크기, 사이즈, 사이즈 어, 백, 큼직하게, 저 높이, height는 한 삼십 피엑스 이 정도. 자, 놓고 그 다음에 음, margin, margin top 여기가 삼백오십이니까 삼백 정도, 삼백 피엑스, 그렇죠? 삼백, 이백, 이백, 음, 이백오십, 이백오십 피엑스. 그 다음에 에, 오른쪽으로 이거는 뭐 상대적 값이에요. 우리 데이터를 값을 넣고 어, 이 왜냐면은 요 전체 여기에 그 absolute 값을 갖지 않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여기 내용들이 많으면은 위쪽에 내용들이 많으면은 지금 여기 내용들이 많으면은 그것만큼 밀리니까 그건 적당히 이거 보면서 이렇게 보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margin, margin left, left 여기 오백이라고 했으니까 어, 삼백오십 피엑스, 삼백오십 피엑스, 좀 더니까 삼백팔십 피엑스 이 정도 했습니다. 자, 있고 그럼 대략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약간 작은 감이 있는데 뭐 너무 세밀하게 조절하면은 뭐 더 좋겠죠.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씨에스에스 작업합니다. 씨에스에스 어, 자바스크립트 작업 저장하고 자바스크립트 작업합니다. 자바스크립트 일단 요놈은 팝업 팝업이라고 하고, 자, 뭘 클릭했을 때 요놈이 떠야 된다라고 되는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원소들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여기서 보면은 음, 자, 문제에 보면은 이렇게 첫 번째 거를 클릭했을 때 나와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저 문제 한번 다시 볼까요? 쭉쭉쭉 문제를 다시 보는 게 아니라 안 봤구나. 아, 자, 팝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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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업 어디 갔냐? 어, 안 보이네. Footer, 어, 공지사항. 그렇죠? 여기 팝업 공지사항 첫 번째 콘텐츠를 클릭할 경우 modal 레이어 팝업이 나타나며 닫기 버튼 클릭하면은 어, 자, 팝업으로 닫혀야 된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무슨 얘기인고 하면은 요놈을 클릭했을 때, 저 요놈을 클릭했을 때, 즉, 자, 요, 요놈을 클릭했을 때 나와야 된다. 이거 첫 번째 거. 어? 자, 그러면은 요놈을 클릭했을 때라는 거 여기서 뭐 이렇게 넣어도 되죠. 사실은 여기서 뭐 자바스크립트 넣어가지고 할 때 여기 jQuery가 있으니까 jQuery를 넣는데 여기가 클래스가 no, 유엘이 no고 no 아래에 있는 엘아이의 첫 번째 거 이렇게 하면 되죠. no 아래에 있는 엘아이의 첫 번째 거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한번 해볼까요? 달러 가로 열고 점 no notice에 엘아이에 점 이큐에 큐에 첫 번째 거는 영이니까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컴퓨터는 영부터 세니까 자, 얘를 어떻게 한다? 클릭했을 때 클릭했을 때 클릭했을 때 우리는 뭘 하고 싶다. 요 안에 둔다고 그랬죠? function에 function에 소괄호 소괄호 중괄호 중괄호 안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쭉 기술해 줍니다. 뭘 할까요? 뭘 할까요? 그렇죠. 팝업을 띄우면 되는 거죠. display none 됐던 거를 display block으로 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럼 어떤 거를 어떤 거를 우리가 했던 건 두 가지 아니에요. 요거, 요거, 요거. 여기서 했던 요거 modal하고 팝업하고 두 개죠. 요거를 한번 하면 되죠. 자, 달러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이 안에다가 좀 클래스명이니까 점 찍고 modal, 그렇죠. modal 하고 하고 팝업 점 pop up 이 두 가지를 갖다가 점 씨에스에스, 지난번에도 봤던 씨에스에스, 여기서 이런 봤던 이런 것들 이런 거. 어? 이거 어떻게 한다고? 씨에스에스를 디스플레이, 이거는 클릭해서 나오게 하는 거냐? display block이죠. 아, 귀찮아. 복사해놓고 아, 이렇게 복사해놓고, 그쵸? 그럼 끝. 얘는 끝. 얘는 끝. 다 됐어요. 그 다음에 이거랑 또 유사한 구조로 나오는 게 바로 그 다음이죠. 뭘 클릭했을 때, 뭘 클릭했을 때 여기 있는, 자, 보세요. 여기 요거를 클릭했을 때 없애버려야 되니까, 없애버려야 되니까. 자, 그럼 저놈이 뭐냐면은 어, 팝업에 있는, 아니, 그게 아니고 팝업에 있는 팝업에 있는 버튼이죠. 팝업의 버튼을 버튼 이큐는 없어요. 그죠? 얘는 그냥 팝업의 버튼을 그냥 클릭했을 때 클릭했을 때 요걸 갖다가 다 디스플레이 갖다가 none으로 바꿔라.
그렇죠? 컨트롤 X 저장한 다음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게 에프오 번 동작하는지 보고 됐고 됐고 되죠? 자, 클릭하고 아이고, 이거 클릭하면 없어지고 이건 나오고, 그렇죠? 다른 걸 아무리 클릭해도 동작을 안 하는데 갤러리에 있는 것도 클릭해도 동작을 안 하는데, 자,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클릭 안, 안 되죠? 첫 번째 것만 클릭하면 나오게. 네, 아주 잘 됐네요. 다만 그렇죠? 첫 번째는 이게 없어, 안 보여야 되니까 네, 처음부터 보이긴 보이면 안 되죠. 그래서 이건 display none으로 바꿔놓습니다. 쭉 가서 어디 갔니? 여기 보면은 요 modal은 여기 display, display none으로 none으로 바꿔놓고, 그렇죠? 얘도 아, display display none으로 바꿔놓습니다. 자, 다 됐죠? 자, 다 됐습니다. 그렇죠? 처음에는 안 나왔다가 이거 누르면 나오고, 그렇죠? 갤러리도 다 나오고, 이렇게 되죠? 네. 자, 이렇게 여러분들 했습니다. 오늘 여기 지금 씨에스에스 요거 요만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티엠엘, 에이치티엠엘은 요만큼. 실제로는 여기 내용들이 다 붙는 건데 이건 생략했습니다. 그 다음에 씨에스에스 했고 자바, 어, jQuery, jQuery는 요만큼, 요만큼 이렇게 되네요. 그렇죠? 뭘 눌렀을 때, 클릭했을 때 뭘 해라. 그렇죠? 뭘 클릭했을 때 뭘 해라. 구조를 여러분들 알면 굉장히 단순하게 할 수 있어요. jQuery 같은 거 어려운 게 아니라 쉽게 하려고 만든 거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 됩니다. 오늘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